네, 이 시간에는 생기의 복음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멘의 복음에 대해서 증거하겠습니다. 베를린 늘푸른교회 오시용 장로님 간증을 어저께 읽었었습니다. 오시영 장로님과 그의 부인이신 이혜자 권사님은 수십 년 전에 그 독일로 남자들은 광부로 여자들은 간호사로 많이 돈 벌러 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거기서 만나가지고 그 베를린에서 지금은 아시아 마켓이라고 하는 큰 기업을 운영하도록 그렇게 성공한 분들인데, 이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는가 하는 간증입니다. 장로님은 이제 이 아멘의 복음에 대해서 매우 그 강조를 했는데, 그저 습관적으로 하는 아멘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이 될 수도 있고 은혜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 은혜를 받냐 못 받냐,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아멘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 그저 주님의 말씀에 그저 동의합니다 정도로 그냥 끝내버리는 것보다는 이 아멘의 놀라운 그 하나님의 힘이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아멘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장로님 실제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고 확고한 믿음으로 아멘 할 때 오는 체험을 너무 많이 체험했다고 그 체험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그 될 줄 확신하고 아멘! 우리 사모님만큼이나 강하게 했던가 봐. 정말로 사모님이 아멘 할 때는요, 제게 찌릿찌릿 와요. 저도 이 오신 장로님과 같은 그 간증할 수 있는 게 와요. 어디 제가 간증할 거예요. 우리 사모님이 아멘 할 때 그 막 은혜가 얼마나 오는지 설교에 힘이 떨어지다가도 힘이 막 솟아나요. 신기해요. 아멘의 힘은 신기해요. 오 장로님이 막 찌릿찌릿 하는 거예요. 막 그 온몸에 막 성령이 흐르는 아멘 하는데 힘이 쫙 흐르는 체험을 너무 많이 했다는 겁니다. 저는 동산교회 와서 우리 사모님한테 그 체험했는데 이분은 늘 그렇게 체험했대요. 믿음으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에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에는 위력이 있습니다. 아멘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제가 원본 이제 간증 하나를 해드릴게요. 예, 청주에 가면 청석교회라고 있거든요. 그 청석교회 대학 교수하는 조동식 집사님 간증이에요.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 전부 다 이 간증을 여러분들도 몇 번씩 들었을 거야. 그것은 그냥 들은 얘기로 한 것이고요. 저는 원본 이제 간증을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조동식 교수님, 집사님 간증입니다. 자기 집안이 십사 대째 손이 귀한 집안이래요. 외아들이 형님이 일찍 결혼해서 빨리 자녀들 많이 얻어야 되겠다고 이제 일찍 이렇게 결혼을 시켰는데 며느리가 들어와가지고 애가 바로 들어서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 드는 집사님이 한 달을 한 것이에요. 야, 얘마저 너 이러면 어떻게 되냐. 나 하나밖에 못 낳고 이러는데, 그래가지고 목사님한테 특별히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하고, 야, 우리 기도 좀 받자. 그래가지고 며느리를 끌고 예, 목사님한테 갔습니다. 목사님, 우리 목사님 아시다시피 우리 집안에 손이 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 빨리 좀 들어서 많이 좀 낳게 좀 해주십시오. 축복기도 좀 해주십시오 하고 축복기도를 받았어요. 근데 이 세대 그 젊은이가 애 낳으라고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렇잖아요. 이 세대들은 애 낳으라고 하면 그게 신앙은 아주 큰 축복 소리고 좋은 소리인데 이 젊은이들은 되게 그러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멘을 못했어요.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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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시어머니 따라서 할 일 아니에요. 시, 시어머니만 막 열심히 아멘, 아멘 막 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권해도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이 시어머니가 아멘, 아멘 또 했어요. 돌아왔는데 사건이 터졌습니다. 단산도의 시어머니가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난 것이 자기라는 겁니다. 그 형님하고 자기 사이가 이십 살 넘게 그렇게 통일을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됐어요. 무슨 아멘 잘하시면 돼요. 아멘 하면 돼요. 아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늘 아멘 아멘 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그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그 말씀대로 안 되는 것은 내가 아멘 안 해서 그래요. 오늘 읽어드리는 성경 말씀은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을 다 아멘만 하셨지 노멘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후 시간에는 이 아멘의 반대 복음을 증거할 거거든요. 오늘 시간에 이 아멘의 복음만 증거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오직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으니 우리도 아멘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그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내게서 하나님 영광 돌릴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따라서 저 기도에 대하여 아멘 하면 그 기도가 며느리가 안 받으니까 내게로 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멘 기도할 때, 저분이 기도할 때 내가 기도 잘 안 되면요 옆에 사람 기도 소리 듣고 아멘 아멘 하세요. 어떤 분들은 기도하면 오 분 하면 안 나오잖아요. 할 것도 없어 기도가. 그런데 옆에 사람 기도가 잘 들리잖아. 그러면 무조건 아멘 아멘 하셔. 그러면요 그분이 안 받으면 내게로 와. 꼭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동 주실 때는 무조건 아멘 하시고, 이상하게 감동이 와요. 말씀에 감동이 와가지고 이상하게 내게 그런 생각이 막 들고 그 들 것 같고 그러면요 아멘 믿습니다 하셔야 돼요. 마음에 믿었으면요 입으로 시인을 하고 그랬어요. 입으로 해, 말을 해야만 열매가 맺어진다고요. 된다고요. 말하는 대로 된다고요. 그러니까 아멘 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만 한때 우리 한국의 황수관 박사님 열풍이 불었잖아요. 그분의 복음이 뭐냐면 아멘의 복음이에요. 아멘은 양약이라는 겁니다. 연세대학교 그 교수님이셨잖아요. 그래서 건강 강의를 얼마나 많이 하셨습니까? 그런데 그 건강 얻는 비결은 아멘 많이 오며, 많이 하면 그 아멘 할 때에 우리에게 아멘의 약이 되어가지고 놀라운 그 약이, 정말 호르몬이 꼭 생성된다는 겁니다. 주룩주룩, 그 양반 표현으로 주룩주룩 분비된다는 것입니다. 꼭 아멘하여서 이 아멘의 약을 먹어서 모든 병이 치료되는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충북 제천 지방에 어떤 부흥강사님이 이제 부흥회를 가셨어요. 한 자매님이 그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설교를 할 때마다 얼마나 아멘 아멘을 하는지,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아멘을 못 하게 해요. 너무 설교에 방해가 되니까. 이렇게 나이 이제 들어봐요. 너무 막 아멘 아멘은요 까먹어. 그래 이 부흥강사님 아마 그랬던가 봐. 그래가지고 그 집사님 좀 오라 그래가지고, 집사님 아멘 아멘해서 참 힘, 힘이 생겨 좋은데 제가 설교를 자꾸 까먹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멘 아멘 좀 아멘 어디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 하면 이 제천 지방에서 여자 건축업자로 유명합니다. 저를 모르면 간첩입니다. 제천 지방에서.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위암 말기라합니다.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나는 죽었구나 하고는 교회 가가지고 목사님한테, 나인 목사님 위암 사기랍니다. 그러니까 교회 가서 기도하면 나오고 했으니까 목사님 나왔으니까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요. 그러면 이제 기도원에 들어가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고는 목사님이 기도원을 보냈대요. 근데 그 기도원에서, 기도원 얼마나 뜨겁게 아멘을 많이 해요. 기도원에서 그런 위암 말기 환자가 왔더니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한 주일 동안 아멘만 꼭 하십시오. 아멘. 계속 아멘만 하시지 딴 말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딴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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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밤낮도 아멘. 무엇이든지 아멘 아멘만 일단 계속 하십시오. 그러고 내려가십시오. 아유, 일주일간 계속 아멘을 했어요. 어, 그런데 일주일간 하고 났는데 몸이 가벼워진 거예요. 아멘. 위암이 매우 고통스러운가 봐요. 그리고 통증이 사라진 건 살겠어요. 그게 안 아픈 거야. 내가 안 아프니까. 내가 그리고 먹고 정상적으로 먹고 그러니까 내가 낫는가 보다. 하고는 이왕 부흥회 한다니까 또 은혜 받아야지. 하고는 와서 김강산이 하시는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을 계속 하신 거예요. 내가 그런데 이렇게 나왔는데 내가 아멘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부흥강사님. 이제는 아멘만 하다가 죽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나는 아멘만 할 겁니다. 아멘하고 이렇게 통증이 끝나고 이렇게 좋은데 내가 아멘 그치면 또 아프면 어떡해요? 그래서 내가 나, 나는 이제 계속 아멘 아멘만 할 것입니까? 그래요? 그러면 마음대로 오세요. 그랬다고 그래요. 이 동산교회는요, 꼭 좀 아멘이 독특한 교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잘하는 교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멘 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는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돌아가신 이중표 목사님이 부산 어느 교회에 이제 집회를 가셨대요. 그래서 어떤 처녀가 봉투를 올렸는데 하나님 올해는 치워질 줄 믿습니다 하고 올렸더래요. 치워질 줄 믿습니다. 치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설교 시간에 치워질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치워질 줄 믿, 믿나이다 하고 막 선포를 했대요. 근데 앞에 있는 처녀 하나가 계속 아멘 하면 그 봉투를 바친 처녀는요 <laughs> 아멘 하는데 그 앞에 앉아있는 처녀가 아멘 하면 그 이듬해 이렇게 목사님 또 그 교회 부흥회를 또 갔대요. 그러니까 그 처녀가 아멘한 처녀가 없어졌어. 그래서 이 처녀 어디 갔냐고 보니까 예, 그 처녀 치웠습니다. <laughs> 우리 시집 갔습니다. 노처녀 치워졌습니다. 감사 헌금 치우면서 치워질 줄 믿습니다 하고 올린 처녀는 그대로 앉았는데 아멘한 처녀는 치워진 거예요. 아멘 하면 된다니까. 어, 이렇게 우리 기독교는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역사하고 아멘으로 축복받고 아멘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구원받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 우리 기독교입니다. 아멘. 이 아멘의 이 위력을 꼭 깨달으시고 이제부터 아멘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이 아멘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아멘 의미를 잘 모르고 하는 분들이 많아. 이 아멘의 의미를 바로 알고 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이라고 한 말은 제가 시골에 살 때, 어렸을 때 어른들이, 야, 안 되는 분들이, 위험이 있는 분들이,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면요, 아, 마음 그래. 그래서 야, 그 말을 듣고 나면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그렇게 위험이 있고 그런 아주 인자하신 할아버지들이, 아, 참, 너 말하는 것이 싹수가 있구나. 아, 뭔 그래야지. 그런 말을 많이 해줘요. 그 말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교회에 딱 가니까 얼마나 아멘이란 말을 많이 하는지. 그래서 저는 이 아멘이 아멘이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원어가 아멘이란 말이 있어요. 이 아멘이라고 한 말, 아만이라고 하고, 이 말은 의뢰가 된다, 의지한다 하는 그런 말인데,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렇게 되옵소서,
아멘.
인정합니다 하는 그런 뜻으로 이제 이 말이 의미가, 말의 의미는 이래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냐? 첫째는요, 이 아멘의 의미는요, 그렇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것이 이제는 첫째 의미예요. 말하면 저, 저분이 기도할 때에다가 아멘 하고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렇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할 때 아멘 하거든요. 이 아멘은 저분의 그 기도, 또 내 기도, 그리고 하나님 말씀, 꼭 그렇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기원입니다. 그런 소원입니다. 그 선포된 메시지, 저, 어, 드린 그 기도에 대해서 아멘 하는 것은 그렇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뜻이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 무슨 의미냐면 진실입니다. 맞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멘에 대한 그 초기에 그 자료들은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하나님 말씀이 참말, 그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고 긍정하는, 약속하는, 그대로 인정하는 그런 의미로 그렇게 선포하도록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간음했다고 하는 그런 의심을 받는 여인이 있으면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동네에서 얼마나 사람들한테 모욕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것을 벗겨주기 위해서 간음한 여인을 데려다가 쓴물을 먹입니다. 그래가지고 네가 진짜 간음했다 오면 이대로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면 이 여인은 아멘 소리를 해야 됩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나 간음 안 했습니다. 딱 그, 그 하나님의 저주가 난 저주 받아 줬습니다. 간음했다면 나는 사람들이 나를 의심하는 것처럼 간음했다면 나는 이렇게 쓴물 먹고 나는 이 독을 받아도 좋습니다. 아멘 하도록 했어요. 이 말씀은 진실입니다. 정말로 동의합니다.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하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요, 확신합니다. 믿습니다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확신합니다.
아멘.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다 그렇게 사용을 했어요. 그게 성경의 뜻입니다. 그리고는 하나 더 하면요, 예수님이 아멘이에요.
아멘.
분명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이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가라사대, 정말 예수님이 가라사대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바로 예수님이 아멘이에요.
아멘.
얼마나 예수님은요 아멘이셨던지 아멘이 이름이라니까요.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아멘.
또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내가 아멘이라고 그래요.
아멘.
분명히 이사야 육십오 장 십육 절의 이름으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진리라고 하는 말을 이제 번역을 그렇게 해놨는데 그 원어가 뭐냐면 아멘이에요. 아멘의 하나님 그래요.
아멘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 진리의 아멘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전 환난이 다 잊어졌고 내 앞에서 숨겨졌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이 아멘이시. 하나님이 아멘이시. 이렇게 아멘은 예수님 이름도 되고요, 하나님의 이름도 되는 거예요. 아멘이 얼마나 좋았으면 그러겠어요. 꼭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의미로 이 아멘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요, 어느 때 아멘을 해야 되겠냐 하는 것입니다. 이, 이 아멘이요, 오용되는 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아무 때나 그냥 아멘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멘을 하면 안 되는 때거든요. 막 욕을 하는데 아멘 하면 되겠어요? 자기가 막 저주를 하고 막 독을 품고 막 그래 놓고 아멘 하면 되겠어요? 그렇게 아무 때라도 아멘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아멘을 할 때 안 하면 안 돼요. 이 두 가지가 좀 반대죠. 아멘을 그러니까 아무 때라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아멘을 할 때 안 하면 안 된다. 그럼 어느 때 해야 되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꼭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 말씀이 내게 해로운 것 같아도 그 말씀에 해야 됩니다. 아멘 해야 됩니다.
아멘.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지고 이 그리심산하고 에발산에 편을 갈라서 이쪽에 여섯 지파, 이쪽에 여섯 지파를 딱 세워놓고 이쪽에 이제 지파들에게 이제 축복에 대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딱 선포를 해요. 이렇게 이렇게 될지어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말씀을 받아서 이제는 너희들은 축복받고 살지어다 하면 아멘 아멘 하고 여섯 지파가 아멘 아멘 해요. 그리고 여섯 지파에게는요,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그 형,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면 그 지파들도 아멘 아멘 해야 됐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도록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로 십육 절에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여섯 지파 그리심산에 세우고, 그리고 루벤과 갓과 여섯 지파 에발산에 서고, 그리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창색의 손으로 소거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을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하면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아멘 할지니라. 그 부모를 경외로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하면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분명히 저주를 받으라고 그랬는데 아멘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이 저주가 된다고 해도 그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저주 받아야죠. 뭐 아멘 안 하면 하나님 말씀 어긴다는 말입니다. 죄 짓고 살겠다는 말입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 백성들이 회복되어 왔을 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되돌아와가지고 몇 년 사니까 이제 살 만큼 되었어요. 빈부격차가 막 났어요. 회원 돈 번 이 사람들이 궁하게 된 자기 동족들을 막 사가지고 종을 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그 같은 동족을 종 삼으면 안 돼요. 노예 삼으면 절대 안 돼요. 아, 그런데 그냥 비싼 이자를 주어가지고 이자 안 갚으면 그냥 딸들을 데려와 버리는 거, 노예 삼는 거. 어린애들 데려다가 노예 삼는 거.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이게 웬일이냐 하고는 이스라엘 온 백성들 다 불러다가 이게, 이게 웬일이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회가 이 지경이 되었으니 웬일이냐 하고는 느헤미야 오 장 십삼 절입니다. 그때 모아놓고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놓고 말합니다. 내가 옷자락을 떨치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떨치실지니 저는 곧 이렇게 떨쳐져 빌지로다 하매 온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이건 다시는 그 않겠습니다. 없다고 돈 고리로 베풀어가지고 그냥 그 자녀들 노예로 데려오는 이 못된 짓을 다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 떨쳐버려. 옷에서 떨쳐버리듯이 이런 사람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에 떨쳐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깨닫고 아멘 아멘 잘못했습니다 하고 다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무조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한 자매가 위장병을 앓았어요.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것이. 그 부흥의 시간이었는데 부흥의 시간에 얼마나 은혜가 넘치겠어요. 아, 그런데 이 자매가 막, 조, 막 졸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목사님들의 설교가 막 맥힐 때가 있어요. 그거 왜냐하면 누군가 졸고 있으면 맥혀요. 이 부흥강사님이 눈이 좀 거슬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름은 모르고 그러니까 밥이나 실컷 먹고 졸아라.
막 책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자매가 정신 바짝 든 거야. 졸다가 실컷 먹으라고 하니까 번뜩 일어나가 아멘 했습니다. 그러니까 졸아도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강사님이 실컷 먹으라는 소리가 얼마나 번쩍 뛰던지 아멘 했어요. 이 사람이 바로 가가지고 막, 막 땡기기를 시작하는데 실컷 먹은 거예요. 여러분, 배가 고프면 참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그런 분이 다 실컷 먹고 막 실컷 자니 얼마나 살맛 나겠어요. 아멘 하면 이 역사 일어납니다. 그냥 말씀 드릴 때 아멘 아멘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도 드릴 때 기도하면 아멘 아멘 하셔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일생 동안 그렇게 아멘으로 사셨잖아요. 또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우리에게 기도 가르쳐 주시고 주기도만 하고 그리고는 아멘 하셨잖아요. 기도 끝날 때마다 아멘 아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편 칠십이 편 십구 절을 보면 이 시편은 이제 기도시들이 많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그 시편은요, 끝나는 편마다 아멘 아멘 해요. 아멘 아멘. 어찌되니 기도 드릴 때마다 아멘 아멘 하면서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요, 찬양 드릴 때 아멘. 이 시편에서 찬양이 끝날 때마다 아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으로 마쳤어요. 그러므로 꼭 우리는 찬양할 때 아멘 아멘 하면서 꼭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팔십구 편 오십이 절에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한 절에 아멘 아멘 찬양하라는 말이 있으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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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는 말에 아멘 아멘 했습니다. 어찌든 여러분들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아멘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그냥 살 때 늘 하셔야 돼요. 살 때, 차 탈 때도 아멘, 내릴 때도 아멘 하고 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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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자동적으로 기도가 돼요. 꼭 여러분들은 삶에서 우리 예수님처럼 일생 동안 그렇게 아멘 하면서 꼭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